<laughs> 침대는 뜯지 마삼. 야놈. 말라 거기 올라갔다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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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그거 뜯으면 안 돼. 그건 뜯으면 안 돼. 그거 왜 뜯으려고. 침대는 뜯어도 돼. 그건 안 돼. 안 돼. 내려와. 아빠 없다고 너 그러냐? 엄마 말 안 듣는 거 아니지? 김샤샤. 내려오삼. 안 돼. 그거 뜯지 마. 안 돼. 진짜 안 돼. 둥지 빵빵한다. 내려와. 내려오세요. <laughs> 옳지. 이거 잘했어. 이거 잘했어. 잘했어. 잘했어요. 잘했어요. 잘했어. 귀여워. 우리 짬이 짠삼아. 아유, 우리는 없대. 아유, 도로롱 삼아. 아, 예뻐. <laughs>